안녕하세요. 은찬, 은찬입니다. 자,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고요. 자, 오늘 돋보기 갖고 실험을 해볼 겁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어떤 실험을 해볼 겁니다. 자, 이 돋보기로 뭘 하면 좋을까요? 빛을 분사시키는 거. 어, 지구래요. 자, 이런 다양한 실험을 해볼 건데요. 자, 일단 선풍기에 대고 선풍기를 틀면 바람이 더 세게 불어질지 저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상상도 안 되긴 하죠. 하지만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음, 한번 돌아가는 모습을 자세히 볼게요. 어? 자, 내가 카메라를 해서 음, 봐봐요. 돌아가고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. 그냥 자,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선풍기는 역시 저 말대로 안 되네요. 자, 그러면 이번엔 뭐를 해볼 건가 고민이 되시는 여러분은 음, 뭘 하면 좋을까요? 자, 음, 아, 제가 오늘 하려고 생각을 한 게 딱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, 네 가지입니다. 자, 이번엔 이 돋보기로 실험은 바로바로 이 전등인데요. 이 전등을 보면 아무것도 안 생깁니다. 자, 전등이 오늘 아니고요. 자, 일단 저거요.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. 아, 아무거나
아, 이거는 이거 똑같은 거야? 아, 이거는 이거랑 똑같은 거야?
저 그림 엄청 어, 잘 그리는 거 아시죠? 자, 한번 여기다 그릴게요. 여기다 일단 지구. 우리가 사는 지구에는 어딘가
이쪽에 자랑이야. 새 거야.
지도가 있어요.
이쪽에 있어, 새 거.
자, 조금 이따 만나요. 자, 여러분, 오 분이 지났습니다. 자, 요건데요. 나비야, 나비야, 이리 오너라, 오너라, 수미미 빠를래, 좀 쓰서는, 밤, 수미미 빠를래, 좀 쓰다. 자, 지금부터 돋보기로 뭘 할 거냐. 자, 지금은 망가진 실험이었고요. 지금부터는 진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
파랄레 도레미파솔 미미미 파랄레 도미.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중인데요. 파랄레 도레미파 뚫뚫뚫 뚫미미미 파랄레 도미솔솔 미미미 미미미 파 솔 솔 미미미 음 자, 자, 제가 마지막 돋보기 실험은 제가 붙여놨거든요. 요걸 한번 돋보기로 할 때 보겠습니다. 뭐가 안 보이시죠? 자, 이것도 백 배, 열 배 확대해서 그게 아니고, 저 이게 초딩이잖아요, 제가. 그래서 자, 자, 여전히 제가 붙여놓은 저 이건 보이는데, 자, 사에 잘 보면 사가 있는데 여기 확인이라고 써져 있는데 여기 잘 보면 확인 위에 뭐라고 써져 있을 겁니다. 잘 보세요. 네, 아이, 빨리 지나갑니다. 아, 음, 빨리 지나갑니다. 여기서 돋보기 실험입니다. 돋보기가 이렇게 다 볼 수 있는 원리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. 저 찾아봤나요? 저 찾았나요? 저 찾았나요? 저 찾았나요? 저 찾았나요? 자, 이제 지금부터 한번 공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못 찾을 거예요. 백 퍼센트. 구 점 구 퍼센트지. 확인 마술펜으로 한번 봐볼 거예요. 자, 아마도 여기 이칠사라고 써져 형광펜입니다.
찾았다.
자, 형광펜 당연히 보이죠? 형광펜이랑 그다음에 여기 가면 이것도 다 형광펜, 다 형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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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비야. 자, 여기 보면 어, 찾았다, 찾았어. 저 이거입니다.
이게 뭐냐면 그 있잖아요. 마술 그 저는 안 해봤지만 유튜버들이 쓰는 그 음, 그 투명해지는 없어진다는 그 투명 거 있잖아요. 그게 이 원리랑 비슷한 원리입니다. 보였다가 이런 건 보이는데 없어진 게 보인다는, 자, 그 마술 그걸로 해도 요것만 있으면 보입니다.
어, 나 이거 빌릴게, 잠깐만. 어, 나 이거 손 할게, 손.
어, 어, 이렇게 이것도 마술펜이 요 안에 저도 한번 봐볼게요.
손에.
뭐가 있습니다. 돋보기를 가지고 실험을 해봤는데요. 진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꼭꼭 눌러주세요. 힘찬 다음 시간이니까 안녕. 자, 여러분도 댓글 좀 달아주세요. 말말 말 백 개라도 해줘요. 백 개, 천 개 해주세요. 아, 해준다면 고맙겠습니다. 자, 저희는 이제 갈게요.